안녕하세요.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자고나니 대한민국이 불량국가가 되었다, 이런 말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정말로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식민주의 국가로 산업화와 민주화를 성공하여 선진국으로 발전한 전후무호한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이제 갑자기 불량 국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하에서 대한민국은 정치적으로는 후진 정치로 바뀌고 외국의 연구소에서 독재화가 진행 중인 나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먼저 윤석열 대통령은 집권 이후에 국회에서 발의하거나 제의했던 양곡관리법 개정안, 간호법 제정안, 쌍특검법 등 법안 특검법을 무려 연속해서 9건이나 거부했습니다. 이것은 지난 노태우 대통령 이후에 최다 횟수를 기록한 것입니다. 게다가 검찰은 윤석열 용산 대통령실 그리고 여당 관련 인사와 연결된 사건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수사를 진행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야당 대표와 대해서는 뚜렷한 증거 없이 오로지 진술에만 의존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기소를 하는 등 불공정한 수사와 기소를 지속해왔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태원 참사 사건과 관련된 이상민 행안부 장관 탄핵 심판을 기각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제기된 검사 탄핵 사건에 대해서도 5대4로 기각했습니다. 물론 헌법재판소의 판결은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련의 판결들은 국민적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여론입니다.
이와 같이 지금 대한민국은 삼권 분립의 취지 원칙이 무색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주의가 뿌리부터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국회는 이제 22대 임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 구성조차 각 당의 이해관계로 개헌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회의원의 기본 의무를 저버리는 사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어느 당이 잘했냐 못했냐, 이것은 국민적 관심사가 아닙니다. 이렇게 국회가 자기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국회의원 소환제도가 시급하게 마련돼야 한다는 여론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더 엉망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신냉전, 다극화 시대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변화하는 정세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오로지 미국, 일본과의 동맹에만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친 미국, 일본의 동맹은 대한민국의 수출 환경이 악화되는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군사적인 동맹이 경제적인 동맹으로 확장되면서 우리 경제적인 측면에서 국익은 사라지고 기업에 대한 지원이나 배려는 정책 순위에서 뒷순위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첨예한 수출 경쟁 속에서 우리가 살 길은 첨단 기술의 개발과 우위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측면에서 지난 역대 정권 어느 정권도 삭감하지 않았던 연구개발 예산, R&D 예산이 갑자기 삭감되었습니다. 카이스트 졸업식에서 졸업생이 이런 R&D 예산 삭감에 항의하자 입틀막을 당하고 식장에서 쫓겨나는 사건까지 일어났습니다.
이런 상황으로 연구개발 등이 포함된 전문과학 분야 비자발적 실직자가 전년 동기 대비 5개월 연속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기준 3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나마 부족한 연구 자원이 해외로 유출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업은 그래도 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해외에서 인재들을 끊임없이 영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는 스스로 경쟁력을 잃어버리는 조치를 서심치 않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더군다나 법인세 인하 등의 조치를 해나가면서 세수가 감소되어서 국가의 재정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 재정위기는 민생위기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런 긴급 상황에서 야당이 제안한 국민 1인당 25만 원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서는 전혀 국가 재정위기라는 이유로 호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군사적으로 대한민국은 북한과 윤석열 정부 집권 이후에 강대강 노선을 견지해 왔습니다. 이제 남북관계는 악화될 대로 악화되고 말았습니다. 판문점 선언, 평양선언에 이어서 합의된 9.19 군사 합의가 완전히 파기되고 군사적 긴장은 고조되고 있습니다. 최근 여기에 북한에 대한 대북 전단 살포는 북한의 오물풍선 대응으로 이어지면서 안보 불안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안보 불안이 야기하는 것은 국민 불안 심화로 귀결되고 또한 북한 오물 풍선으로 인한 국민의 직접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증권시장에 대한 간접 피해로 이어질 수 있어서 이에 대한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남북한의 안보 불안으로 초래되는 전쟁 위기 상황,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그 어느 누구도 바라지 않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군사적 긴장과 전쟁 위기 바라는 나라, 바로 우리 이웃인 일본뿐이라는 그러한 정세 분석이 있습니다. 이제 국민들이 이러한 대한민국이 불량국가로 전락하는 상황, 결코 좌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불량국가로 전락하는 것을 막아야 될 책임은 여당, 야당 갈 것 없이 정치인들이 앞장서서 해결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